자, 금방 목재를 지금 배달시키는데 이 목재가 100만원치가 넘습니다. 이게 시멘트 사이딩이라고 창고 벽면에 하려고 시멘트 사이딩을 샀습니다. 이게 지금 40장 정도 구입하고 2x4 3.6m 짜리 하고 2x6 2x6가 5장, 2x6 3.9m 5장, 3.6m 짜리가 몇 개고 24개. 얘가 총 100만, 110만, 115만원인가 들었습니다. 이제 이걸로 창고를 지어야 돼요. 일일이 재단을 해서. 와, 다 진짜 양 많네. <laughs> 진짜. 와, 무게가 엄청납니다. 2x6 3.9m 짜리는 혼자 못 들겠다. 두 개를 묶어 놓으니까. 이제 공사 시작하겠습니다.